다른 친구들은 뭐 사탕이랑 젤리 먹는데 왜 나는 약간 가끔 그거보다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 브랜드가 괜찮아가지고 다음에도 샀는데 그때 보니까 뭐 되게 쩐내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다른 견과류들이 다 이 볶음 헤이즐넛 향에 좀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나음입니다. 지난번 쿠팡 건강간식편에 이어서 이번에 2탄으로 한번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쿠팡에서 이제 팔 수 있는 첨가물 없는 건강한 간식들, 이제 좀 스낵류와 견과류 위주로 제가 한번 준비해 봤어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 하나쯤은 반드시 있으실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소개해 드릴 거는 강원도 강냉이입니다. 일단은 양이 너무 괜찮아요. 다른 뭔가 아기 간식이나 조금 클린한 것들은 사실 양이 되게 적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성분도 심플한데 이렇게 양이 너무 혜자스러워가지고 일단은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고, 보통 옥수수라고 하면은 외국산 수입산 제품들이 많고 또 GMO 문제가 되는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강원도 옥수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하나 팁인데요. 사실 이런 봉지 감자가 한번 개봉하고 나면은 되게 눅눅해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봉지캡 사용하시면요, 눅눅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맛은 어떠냐? 우리가 알고 있는 강냉이 맛과 똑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 보면은 막 기름 들어간 것도 있고 설탕도 훨씬 많이 들어가고 막 그런데 이거는 성분이 이렇게 단출한데 그냥 내가 평소에 내가 알고 있던 강냉이 맛과 유사하다? 막 딱 한 입 먹고서 아, 너무 달다 이게 아니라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은은한 단맛이 계속 이렇게 손을 <laughs> 가게 만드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이 옥수수도 그랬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채소 과자입니다. 쿠팡에서 여러 가지 시켜놓고서 이거를 제일 기대를 안 했어요. 왜냐면은 성분들이 너무 단순하고 되게 클린한 거예요. 그래서 별로 맛없겠다 했는데 이게 웬걸? 저희 아이가 이거를 먹은 순간 계속 진짜 끊임없이 너무 맛있다 맛있다 해가지고 저도 다음날 한번 먹어봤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런 거 아세요? 음식이 너무 달면은 약간 그렇다고 막 무조건 맛있는 게 아니거든요. 역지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너무 단 걸 먹으면은 또 그게 되게 물린단 말이죠. 그렇다고 또 너무 달지 않은 거를 먹으면은 그렇게 막 맛있다는 자극이 없고 단맛의 그 역지점을 정말 잘 자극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달다고 맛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채소 과자잖아요. 당근 같은 걸 만약에 먹는다고 했을 때 그거를 정말 찌잖아요. 그럼 거기서 딱 이런 물기가 빠진 듯한 정말 그렇게 또 바싹 말린 정말 맛있는 채소 과자예요. 제가 표현력의 한계를 <laughs> 좀 느끼는데 어쨌든 이 채소양이 정말 예술적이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이 아이꼬야 감자퐁이에요. 이거를 그때 받아봤을 때 처음 되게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뭐야 이 가성비 뭐야 했는데 그건 아니었고요. 이 봉지에 딱 과자 딱 두 개 정도 들어있어요. 약간 마가레트 같은 이런 걸 보면은 이렇게 딱 두 봉지 들어있잖아요. 그런 거에 딱 건강한 클린한 아기 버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사실 이거를 소개해드릴까 말까 하다가 고민을 했는데 아이한테 가공식품 노출을 최소화하다 보니까 뭐 쫀득이 같은 건 당연히 저희 아이가 먹을 일도 없죠. 근데 약간 이제 이게 가정보육하고 아이 어린이집 다닐 땐 괜찮았는데 약간 유치원 가고 나가지고 먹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은 뭐 사탕이랑 젤리 먹는데 왜 나는 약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서 제 약간 음식 신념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래도 그거보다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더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서칭을 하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제가 그동안 검색해 봤을 때 이게 제일 그래도 깔끔했어요. 아예 합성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합성 팽창제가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긴 한데 그래도 정말 다른 이런 쫀득이 제품 찾아보면은 이거는 정말 프리미엄 수준이거든요. 그 정도로 다른 여타 쫀득이 제품들 중에서는 클린한 편이고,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쫀득이 맛 있잖아요. 막 설탕 막 엄청 뿌려져 있고 그런 단맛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약간 이것도 슴슴해요. 약간 <laughs> 제가 저희 아이를 너무 할머니스럽게 키우는 것 같은데 처음에 저희 아이도 무지하다가 이제 이 맛에 이 은은한 단맛 이런 맛에 중독이 돼가지고 정말 정말 최애 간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먹을 때 이렇게 찢어 먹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아이가 정말 좋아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또 저처럼 아이 키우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조금 젤리 쫀득쫀득한 이런 질감 쫀득이 이런 거 땡기실 때 조금 더 건강하게 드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제품 한번 소개해드렸어요. 제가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이 하루 견과입니다. 제가 하루 견과 같은 경우에는 안 먹은 지 오래됐다가 이 제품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오래됐었어요. 왜냐하면은 약간 어떤 날에 이 브랜드가 괜찮아가지고 다음에도 샀는데 그때 보니까 막 되게 쩐내나고 눅눅하고 또 어떤 날에는 또 너무 괜찮고 신선하고 너무 복불복인 거예요. 근데 제가 나중에 이제 조금 느꼈던 게 뭐냐면은 대부분 그런 하루 견과 브랜드들은 이런 단일 국가가 아니라 여러 국가에서 이렇게 수입되고 한국 약간 복합 원산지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원산지가 다 섞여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품질의 균일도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제 편견이지만 저는 단일 국가인지 아닌지 그런 거를 좀 봤고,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성분은 단일 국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런지 제가 시켰을 때 맛에 이런 복불복이 없었고, 대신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로켓 배송이 안 돼요. 이 브랜드에서 나오는 다른 제품들은 로켓이 되는데 그런 것들은 혼합 국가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볶음 헤이즐넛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다른 견과류들이 다 이 볶음 헤이즐넛 향에 좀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먹으면은 아몬드 호두 맛이 나는 게 아니라 다들 헤이즐넛 향? 그러니까 헤이즐넛 향이 나는 약간 견과류가 되어버렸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풍미가 약간 버터처럼 진하고 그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게 좀 안 맞으시면 좋은 선택지가 아니에요. <laughs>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이 강정이에요. 사실 이게 맛이 5개인데 저희 아이가 여기 브랜드에서 나오는 오란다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오란다를 다 먹은 상태고, 남은 거는 이제 저희 아이와 저희가 <laughs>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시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제품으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대부분 시중에서 파는 이런 견과류바, 에너지바가 말이 견과류바, 에너지바, 뭐 단백질바지 성분들을 보면은 정말 혈당 스파이크 <laughs> 주범이 따로 없거든요. 물론 이것도 혈당 스파이크가 없진 않겠죠. 아무래도 단계 들어가다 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이런 견과류 비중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고 조금 더 성분이 단출한 게 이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에너지바 되게 막 자극적이고 아 달다 막 정말 힘이 막 불끈 솟아 이런 맛은 절대 아니고 정말 별로 안 달아요. 생각외로 별로 안 달아요. 약간 은은한 단맛이어가지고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게 먹을 수 있는 단맛이고, 정말 제대로 된 거 찾으신다 하시면은 러블리 강정의 에너지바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쿠팡 건강 간식 스낵편이랑 견과류편 잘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